MasterChef Korea.
삼십 분의 요리 시간을 드릴 겁니다.
젠장.
시작하세요.
마스터 셰프가 되기 위한 첫걸음, 그 미션이 시작되었습니다.
오직 맛으로 평가하고 오직 맛으로 당락을 결정하는 이곳은 마스터셰프 키친입니다. 본격적인 도전의 시간이 시작됩니다.
삼십 분이란 시간 동안 도전자들은 최고의 캠핑 요리를 만들어야 합니다.
Joohan 씨, 왜 콜라를 먹는 거죠?
네?
이때 심사위원에게 딱 걸린 박유진 도전자.
마스터셰프 코리아에서 준비한 재료들이 너무 좋지 않았고 그걸로 요리한 저는 너무 부당한 처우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
자, 이제 오 분 남았습니다. 서두르세요.
미션 종료 시간이 다가올수록 도전자들 손놀림이 분주해지는데,
시간 종료됐습니다. 손 떼세요.
도전자들을 공포에 떨게 한 킹 미션.
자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그리고 심사의 시간.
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.
우승자 Joohan 씨입니다.
네, 솔직히 제가 우승할 줄 알았어요.
아, 저는 Joohan 씨랑 박유진 씨에 비해 손이 많이 가는 이 요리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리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
완전 말이 안 되는 거죠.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어? 그냥 콜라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콜라로 찜닭을 만들면 뭐 맛없겠습니까? 그리고 고기 좋은 거 써서 그냥 목살 먹어도 맛있는데.
저는 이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.
다음에 한번 다시 참가하면은 진짜 잘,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!
어디 잡혀가요. <laughs> 수고하셨. 이렇게 하라.
축하드립니다, Joohan 씨. 어, 나머지 분들 수고하셨고 이제 앞치마를 풀고 마스터셰프 키친을 떠나주세요.